누명을 쓰고 20년 교단에서 쫓겨났습니다. 20년 동안 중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던 박성훈 씨는 하루아침에 학교폭력 사건의 가해교사라는 억울한 누명을 썼습니다. 자존심은 무너지고 직업도 잃고 결국 사랑하는 아내와도 이혼을 하게 되었죠. 장모님은 그를 가정을 망친 무능한 남자라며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이제 그는 한낮 교사가 아닌 밤마다 편의점에서 일하는 알바 신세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치매에 걸린 장모님 앞에서 모두가 믿을 수 없는 반전을 목격하게 됩니다. 한때 교사였던 그의 숨겨진 능력이 가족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이었습니다. 지금 그 믿을 수 없는 운명의 재회를 이야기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작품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